한번 이번 판 케일 해보겠습니다.
모두가 내 전능함을
와, 이쁘다. 이번에 케일 스킬이 어떻게 바뀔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들고 싶은 대로 들겠습니다. 이렇게 가야지. 해보겠습니다.
So I stay, stay.
AP 가는 게 낫겠죠? 공속 위주. 뭐 옛날이랑 템은 비슷하게 가볼게요. 멋있다. 괜찮네요. 인베 왔다. 응? 고잉이. 오케이. 아, 상대 top 케일인데 킬 주셨네. 공속 빨라졌죠? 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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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. Nice. 안되죠? Q. 오케이, CS 먹었고. 잠깐만.
개새끼야!
아, 나 왜 minion 때리고 있어? 오, 정복자 세다. 정복자 센데요? CS를 몇 대를 때렸는데 그냥 이기는데? 오빠 6렙 passive예요 이게. 5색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원거리 딜러감입니다. 싸우면 안 되죠? 너무 세다. 룬을 잘못 든 것 같은데? 그냥 너무 세가지고. <laughs> 케일님 <laughs> 궁을 니달리면서 쓰셨는데? 잘못 쓰셨는데? <laughs> Nice. 아스 돈 벌렸고. 제 passive 쌓여 있어도 제가 이기네요. Passive 쌓이면? 무조건 이기죠.
니달리오나? 니달리오나? 무빙? 아, 이 사람 이길 것 같은데? 그냥 싸울걸. 오케이. 잡고? 잡았고? 파이크만! 파이크까지? 아, 궁극수 mana가 없는데? 나이스! <laughs> 지금 11레벨 돼서 패시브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. 보시면 이제 무조건 원거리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어딜? 아프죠? 와, 너무 세다. 아, 패시브 다 막히는 거야, 이러면. 네, 안 되죠. 뭘 바라죠? 안 되죠. 뭐, 궁극기는 없지만? 제가 이기죠? 제가 무조건 이기죠? 어디가? 아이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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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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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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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아! 궁수 mana가 없네. 아. 까비. 너 안 도망가거든요? 제발. 못 도망가? 못 도망가? 아, 땡겨줘. 땡겼어야지. 왜 나 안 땡겨주니? 평타? 아, 저기 안 죽네. 까비.
You what?
아! 어딜. 그냥 밀게요. 그냥 밀고 죽는다는 마인드로.
아, 까비. 싸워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요? 그냥 이기죠. <laughs> 끝났다. 10년, 아, 제발 써내치지 마라, 써내치지 마라. 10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? 아, 너 죽어? 10년 좀 되게 죽어봐라. 10년 됐죠? 이제 궁극기가 무조건 풀 차징입니다. <gasps> 모습 보이세요? 크, 보세요. 풀 차징. 아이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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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이, 좋아, 어이, 좋아, 어이, 좋아. 들어오나? 아이, 이걸 안 들어온다고? 와, 피단 것 봐. 비공식 펜타 아닌가요? 비공식 펜타. 1대5 pentakill 했죠? 딜량 한번, 와, 20kill 7-3호씨 무조건 S죠? 딜량 봅시다. 와, 41,000. 크, 피해량 진짜 높네요. 이렇게 정복자 케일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좋네요, 진짜로. 룬은 그냥 제가 보인 대로 막 들은 건데 요즘 정복자가 너무 좋다 보니까 확실히 사기적인 그렇게 템 좀 룬이 되네요. 아직 정복자가 너무 사기다 보니까 정복자 케일 추천드립니다. 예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